프리미어리그의 강팀으로 분류되는 리버풀이 뜻밖의 결과를 얻었습니다. 강등권인 루턴타운을 상대로 고전 끝에 겨우 무승부를 따냈는데요. 리버풀은 EPL 11라운드 루턴타운과의 대결에서 1대1 무승부를 해 좌측에 조타 그리고 우측에 살라의 쓰리톱을 가동했습니다. 중원에는 그라벤베르흐, 맥 알리스터, 소보슬라이가 출전했습니다. 포백에는 고메스, 반데이크, 코나테, 아놀드가 지켰고요. 골키퍼 장갑은 알리송이 꼈습니다. 리버풀은 초반부터 공세에 나섰습니다. 전반 4분 좌측면에서 볼을 치고 들어오던 누네스가 손흥민 존에서 감아차기를 때렸는데요. 하지만 코스는 좋았지만 슈팅이 약했습니다. 때문에 이를 루턴타운 골키퍼가 정확히 막았습니다. 그러나 확실히 전반 초반부터 승부를 보이는 전술이었죠. 그런데 누네스의 결정력이 또 말썽이었습니다. 전방에서 날아온 아놀드의 정확한 롱킥 침투 패스가 완벽한 슈팅 찬스를 만들었는데요. 하지만 누네스가 이 슈팅을 골대에 맞추면서 득점 기회가 날아갔습니다. 이야, 영입하게 되었을 때만 해도 홀란드와 양강 구도를 형성할 거란 기대감이 넘쳤던 선수인데 골 결정력이 매번 아쉽네요. 전반 15분에도 또 누네스에게 찬스는 한 번 더 왔습니다. 이번에는 좌측면에서 중거리 슈팅 찬스가 났죠. 그대로 이번에도 우측면 코스로 감아 때렸지만 골키퍼 선방에 막혔습니다. 전반전 리버풀은 주전들을 풀 출격시켰지만 한 골도 넣지 못했습니다. 이에 할 수 있다는 기세가 올라선 루턴타운이 무서워졌는데요. 64분에는 결정적인 박스 안 찬스를 맞이했지만 알리송 골키퍼가 예측하고 전진해서 선방하는 바람에 아쉽게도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70분에는 진짜 리버풀은 완벽한 득점 찬스를 제대로 잡았습니다. 좌측에서 날아온 크로스를 살라가 기가 막히게 누네스에게 연결했습니다. 발만 갖다 대면 바로 들어가는 득점이었는데 신기하게도 누네스의 슈팅은 하늘 위로 날려버렸습니다. 벌써 이번 경기 날려먹은 득점 찬스가 몇 개인가요? 리버풀 팬들이 답답할 만도 합니다. 손흥민이었다면 몇 골을 득점했을지. 역습 찬스에서 살라가 완벽히 보고 찔러준 침투 패스를 그대로 다이렉트 슈팅으로 강슈팅을 날렸지만 골키퍼 정면이라 막혔습니다. 이 정도면 EPL에서 중앙 스트라이커의 골 결정력이 너무나도 중요한 게 실감이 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손흥민이 지금 영국 현지에서도 인정받는 가장 큰 이유죠. 결국 수많은 기회를 날린 리버풀이 한방 먹는 사태가 날아왔습니다. 79분 리버풀의 코너킥 상황에서 탈취된 볼로 루턴의 역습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우측면에서 날아온 크로스를 정확하게 총이 득점했는데요. 이 득점은 오프사이드 논란으로 VAR까지 가는 숨막히는 상태가 고조되었습니다. 경기가 81분을 넘어서는 상황에서 리버풀 선수들이나 팬들이나 불안했죠. 그러나 심판은 득점을 선언했고 클롭은 어이가 없다는 듯이 허탈하게 웃어버렸습니다.
또한 82분에도 판정에 대한 논란이 붙었습니다. 이번에는 박스 안에서 루턴타운 선수의 핸드볼 논란이 있었는데요. 반데이크의 헤더 패스가 루턴타운 선수의 팔에 정확히 맞았습니다. 하지만 고의성 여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죠. 리버풀의 선수들은 핸드볼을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허나 주심은 핸드볼을 인정하지 않고 PK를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연장 시간은 8분이었습니다. 리버풀이 94분경 거의 패색이 짙어졌을 때 정말 기적 같은 동점골을 펼쳤는데요. 엘리엇이 우측면에서 날린 얼리 크로스를 디아스가 침착하게 헤딩으로 마무리하면서 극장 동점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정말 이 골이 아니었다면 리버풀이 루턴타운이라는 약체에 잡히면서 선두권 경쟁에서 이탈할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다행히 승점 1점을 따내면서 리버풀은 11라운드 경기를 마친 기준으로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은 한 경기 덜 치른 상대로 승점 26점으로 2위에 위치해 있죠. 토트넘은 다음 경기에서 승리한다면 1위를 재탈환하면서 리버풀과의 격차를 더 벌릴 찬스겠네요. 이런 상황에서 막판 동점골이 리버풀 팬들에게 열광하게 만들면서도 애절하게도 만들었습니다. 리버풀의 동점골 주인공 디아스가 납치되어 있는 아버지를 풀어달라는 내용의 속옷 세레머니를 했기 때문인데요. 골을 넣은 뒤에 디아스는 중계 카메라부터 찾았습니다. 그리고 유니폼 안에 준비해온 메시지를 공개했죠. 속옷 메시지에는 아버지에게 자유를 이라는 문구가 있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아버지를 납치범들이 풀어달라는 메시지입니다. 지난달 29일 리버풀의 디아스의 가족이 납치 사건을 겪었습니다. 고향인 콜롬비아에서 부모 모두 납치되는 충격적인 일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간신히 구조가 되었지만 아버지는 여전히 안부를 확인하기 힘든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이 보도에 따르면 디아스의 아버지를 납치한 건 범죄 조직이 아니랍니다. 콜롬비아의 민족 해방군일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디아스의 부모가 살아온 베네수엘라 국경 지역에서 특히 활발한 활동을 했기에 납치된 모양입니다. 콜롬비아에서는 자국의 스타인 디아스의 아버지 무사귀환을 요구하는 시위도 벌어질 정도로 화제라고 하네요. 디아스가 이런 속옷 메시지를 준비했다는 것은 반드시 골을 넣어서 전세계 팬들에게 메시지를 공개하기 위해서였을 겁니다. 그래서 막판에 그렇게 집중력을 내어서 동점골을 만들어낸 것이죠. 디아스가 아버지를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네요. 이번 경기에서 가장 큰 문제점은 역시나 리버풀의 득점력이었습니다. 특히 누네스의 골 결정력이 리버풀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누네스는 슈팅을 무려 9개나 때렸습니다. 그러나 슈팅은 골대 한 번을 때린 것을 제외하고 모두 막혔죠. 디아스가 혼신을 다해서 넣은 동점골이 아니었다면 누네스의 질타는 더 심했을 겁니다. 리버풀의 팬은 아니지만 리버풀 팬들은 누네스를 진짜 어떻게 평가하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이렇게 되면서 EPL 상황이 조금 재밌게 변했습니다.
리버풀이 7승 3무 1패로 아스날과 같은 승점을 따내면서 3위에 올랐죠. 그러나 최근 5경기 2승 2무 1패로 리버풀의 선두 추격은 급제동이 걸린 상태입니다. 이제 리그 선두였던 토트넘이 11라운드 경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7일 첼시를 상대하는데요. 손흥민은 특히나 옛 스승 포체티노와 처음으로 경기장에서 적으로 격돌합니다. 이 경기에서 승리할 경우 토트넘은 1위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상위권 5팀 중에서 4위 아스날과 5위 빌라는 패배했습니다. 그렇게 리버풀까지 비기면서 승리하면 추격자들을 따돌릴 절호의 기회입니다. 다만 토트넘이 첼시에 충격 패한다면 맨시티에게 1위 자리를 뺏깁니다. 이번 경기에서 보면서 느낀 것은 정말 원톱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맨시티에는 홀란드가 득점을 꼬박꼬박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에는 one shot one kill 손흥민이 존재하고 있죠. 리버풀이 많은 기회를 창출하는 패턴으로 봐서는 공격 전술적으로는 큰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누네스의 골 결정력을 대체할 만한 확실한 공격수만 있다면 리버풀의 상승세도 무서워질 텐데 말입니다. 개인적으로 누네스는 토트넘의 히샬리송처럼 윙어로 쓰는 게 어떨까 합니다. 차라리 살라를 최전방에 놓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하는 오지랖을 부려봅니다. 다시 한번 디아스가 아버지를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납치범 양아치들, 진짜 가족은 건드리는 거 아니다. 이상 축구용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